너네 집은 그런 걸로 회의해? 양시간을 어떻게 하면 좋아?
식비를 어떻게 해야 할까?
양시간을 안 먹이면 돼.
이렇게 돼요. 이걸 왜 분배를 했을까? 분배를 해야 이렇게 짝을 지을 수 있는 놈들끼리 나오거든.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과 a 플러스 b 짝을 지어서 이렇게 쓰면 이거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이렇게 되고요. 여기도 a 플러스 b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a 플러스 b, a 플러스 b 공통이니까 a 플러스 b 나가버리고, 그럼 여기는 MRB가 남고 플러스 1이 남는 거죠? 플러스 1는 마팔 이렇게 해주면 돼요. MRB가 마오라고 그랬어. 여기 마오. 그러니까 마오 더하기 1이니까 마사네. 그럼 여기가 얼마? 2가 돼야 마팔 되겠죠? 그래서 a 플러스 b 값은 2다. 자, 약속했대. 6번. Promise 문제라고 했지. 어떻게 약속을 했냐? 합차 형태네. 그지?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형태. 그러면 문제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약속된 대로 여러분들 식을 써주셔야 돼. 약속된 대로. 그러면 얘 어떻게 한다? 결국 이거 뭐야? 합차잖아. A제곱 마 B제곱이죠? 그러니까 얘도 뭐라고 쓰면 돼? 합차니까 4x제곱 마이너스 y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것도 합차니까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이렇게 써버리면 되겠죠. 얘도 x제곱 마이너스 9y제곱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럼 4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9y제곱 이렇게 되네. 그럼 x제곱끼리 계산하니까요. 4x제곱이 남고요. y제곱끼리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9y제곱 이렇게 남네요. 혹시 이걸 인수분해 하랍니까? 인수분해 되겠죠. 왜? 2x의 완전 2x의 제곱 3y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제곱 마이너스 제곱 합차. 그래서 2x 마이너스 3y 2x 플러스 3y 이렇게.
7번 갈게요. 야, 이거 또 나왔다. 이거 이제 저기 질리는데 이거. 양승형 공식. X랑 누구? 이거죠? 이거랑 이거. 그러면 x제곱 플러스 3x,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 마이너스 3입니다. 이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했어? 공통 부분 있잖아. 치투도 환해야지. 치환. A라고. 그럼 a제곱 2a 마 3 인수분해 애플 3에 마일 치환된 거 돌려주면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그 밑에 7-1, 7-2도 해봐. 이거 오늘만 몇 문제 풀었는지 모르겠다. 정말 so hot하다. 이거를 어떤 걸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그놈들이 이거의 약수가 되는 거죠. 약수는 곧 인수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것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숫자가 30과 40 사이에 두 자연수에 나누어 떨어진대. 그러니까 이놈의 인수에는 30과 40 사이에 두 개의 숫자가 있다 그 소리야. 그치? 그럼 얘를 인수분해 하시면 돼요. 얘를 인수분해. 2에 20 플러스 1, 2에 20 마이너스 1 이렇게 합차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오케이? 얘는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안 되고요. 이거 저기 뭐야, 약수지? 인수지? 얘도 뭐야? 약수지? 인수지? 근데 얘는 그러면 30과 40 사이에 있는 수 절대 아니겠지. 2에 20제곱이나 되니까. 그러면 우선 얘는 탈락이고 이놈 인수분해 또 되죠. 2에 10제곱 플러스 1, 2에 10제곱 마이너스 1. 이것도 해서 인수 약수가 돼. 그러면 이거는 벌써 1025지. 2에 10제곱이 1024니까 30과 44의 숫자 아니야. 그럼 얘가 또 인수분해 되죠? 2에 5제곱 플러스 1과 2에 5제곱 마이너스 1. 진영아, 2에 5제곱이 얼마지?
네?
2에 5제곱.
그 네.
32.
32죠?
아니야?
그래서 얘가 33이고 얘가 31 이렇게 돼요. 나왔네. 30과 40 사이의 숫자는 이 두 마리다. Baskin Robbins 31, 30, 30, 아니 33.
쏘리 쏘리는
그러면은 그 밑에 8-1과 8-2가 있는데 8-2는 지금 같이 할게요. 왜냐면 약수의 개수니까.
야, 도로 지우개.
자, 2C8.
기분 탓이야.
2C8.
뭐야, 28이 없는데?
아니, 그냥 예를 들어서 28 약수 몇 개냐?
두 개.
4개.
어떻게 했었어? 1학년 때 배운 건데? 이거 소인수분해 했지?
네.
그럼 얘 뭐야? 이거지? 그 다음에 약수 어떻게 구했어? 개수 어떻게 구했어?
1 더해서.
그렇지. 여기 지수에다가 1 더하고 여기 지수에다가 1 더해서 두 개를 어떻게 했어요? 곱하기 하면 됐었죠? 그죠? 그래서 약수의 개수를 구해라 그러면은 소인수분해 해서 거기 지수에다가 1씩 다 더해서 곱해주면 돼요. 그러면 여기 2의 16제곱 마이너스 1이야. 이거 소인수분해 해야 되잖아. 그럼 2의 16제곱을 한 다음에 1 뺀 거를 이렇게 니은자로 소인수분해를 하면은 되긴 되지만 그거는 정말 바보 같은 짓이죠. 그러니까 얘를 우선 뭘 하냐면 어차피 약수가 중요하니까 약수 구해봐. 인수분해 또 되잖아. 16이니까 16 써가지고 8, 그렇지.
8.
8 이렇게 돼. 그 8 또 올 수 있지? 그럼 얘가 2에 4, 2에 4, 마일 이렇게 돼. 얘 또 되죠? 2에 2, 2에 2, 마일. 얘 또 되죠? 2 뿔 1, 2 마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약수들 여기 다 나왔어요. 약수. 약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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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수. 근데 개수를 세래. 먼저 쓰자. 여기 2 빼기 1이니까 1이야. 1 더하기니까 3이야. 2의 제곱 더하기 1이니까 얘 5야. 2의 4제곱 더하기 1이니까 17이야. 2의 8제곱 더하기 1은 얼마야? 257인가요? 이게 2의 16제곱 마이너스 1에 해당되는 거야. 물론 여기 약수의 개수를, 약수를 찾아라 그러면은 이거 두 개 곱한 것도 약수가 되고 이렇게 곱한 것도 약수가 되고 두 개 곱한 거에다 얘를 곱한 것도 약수가 되고, 그지? 되게 많단 말이야. 근데 아까 뭐라 했어? 약수 개수? 소인수분해에서 지수에다 1 더하면 된다고 했잖아. 이거 가만히 봐봐. 얘네 1은 어차피 안 써도 되니까. 이거 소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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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뭔 수죠? 소수입니다. 그럼 소인수분해 돼버렸네. 그지? 그러니까 얘네 지수 다 1밖에 없잖아 지금. 거기다 1씩 다 더해주는 거야.
그래서 얘네를 뭐 한다? 곱하기 한다. 2를 4번 곱하고 있어요. 2를 4번 곱하니까 2의 4제곱.
16.
그렇지. 그래서 16. 이렇게. 자, 뒤에 61쪽에 100점 도전하기. 어떻게 숙제를 해올래요? 쌤이 풀어줄까요? 61쪽에 100점 도전하기. 숙제를 해올래요?
100점 도전하기 세 문제만요?
뭐 거기 서술형까지.
아, 서술형.
숙제는 61쪽까지인데 오케이? 근데 거기 100점 도전하기랑 서술형 풀어줘요?
네. 아니.
오, 나는 100% 다 풀어달라고 할 줄 알았는데.
힘들어서 말이 안 나오고 있어.
안 풀어달라고도 안 했어.
<laughs> 아, 눈치 보고 있는 거야 지금?
풀어주세요.
네.
모른다고 안 풀어올 거잖아 이거.
네.
저희를 너무 잘하시네요.
너 나는
너
이것도 뭐야 그거?
괜찮았어.
이거 내림차순이야? 야, 내림차순도 정말 많이 나오네.
어, 나 숙제 안 해도 되는구나.
어?
아니에요.
화요일에 검사할 거잖아 어차피.
아, 그래? 아씨.
다음 주 목요일인가 토요일
화요일날은 저희 교재 이제 빠진 데 있으면 거시기 해요.
남아야죠.
아,
그래서 토요일날까지는 현행책 다 정리해 오시고, 화요일까지는 이제 선행책 정리해 오시고, 그래서 정기평가 목요일날 보거든?
지겠다. 지겠다.
다음 주 목요일날. 그때 이제 교재 내시면 돼요. 학원에서 검사하니까 또. 이 세 마리가 어떻게 된다고? 린수분해 된다고. 와제곱마 6y 뿔파 와마이 와마사. 어? 나 마이너스 여기다 썼네?
뭔가 나루토에 나오는 대사급인데?
이 마이너스 여기다 붙여도 되겠어?
네.
두 개 더하면은 마이 x 나오거든. 우연치 않게 마이너스 위치가 정해져 버렸네. 오, 개이득이네.
개꿀.
그래서 x마와 뿌리 x 프라이 마 4.
X 프라이.
애들이
너도 커.
뭐가?
내가 숙제
뭐?
아니 얘가 앞에 있는 놈들 키 커서 안 보인다 했거든. 내가 너도 커라고.
아,
근데 봤잖아. 너도 크는데.
안 큰 거라도
너 거보다 크긴 한데, 근데 그걸로 따지면 너가 작아.
뭐라는 거야?
아, 몰라도 되는 거야.
뭐?
<laughs> 갑자기 이상한 말 씹을 것 같은데.
Yes. 나도 yes.
미친. 이해해봐.
머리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일단 게임과
이게 뇌가 우동살이야 그냥.
얘 머리에 든 것으로 인해서 양승현 공식이 태어났다.
알겠냐?
그 뇌에 있는 수많은 주름 사이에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
아니 그 주름 아니고 우동살이야 그냥. 우동.
아니, 의외로 주름이 없을 수도 있어.
우동 라면 예.
매끈해.
어. 야 아니야. 안 보일 수도 있어.
그건 아닌 것 같아.
맞아.
안 보이는 것까지는 아니고 매끄러운 것까지는 이해하겠는데
아니 현미경으로 봐야 돼. 니
그것까지는 아니고 그럼 내가 말을 못해.
맞아.
이거 합차죠?
예.
앞에서 했던 거.
계속 때려보고 싶다. 해도 돼? 야 때려도 돼? 양승현 때려도 돼?
뭐
조용히.
자, 여기만 써놓고 보면 이거 6분의 5예요. 곱하기고 얘는 6분의 7입니다. 가만히 보니까 여기랑 여기 보니까 여기는 얘보다 1 작고 그 다음 거는 이거보다 1 크죠.
네.
그럼 그 다음 거 뭐라고 써야 돼? 7이니까 7분의 6 곱하기 7분의
응.
8.
그치 8 이렇게 되는 거야.
음.
규칙에 어차피 다 써야, 원래 다 써야 되는데 귀찮아서. 그럼 그 다음 거는 이제 8분의 7, 8분의 9네 이렇게 돼요.
8분의 7, 9,
그러면 또 띵띵띵띵띵 마지막에 25분의 24 곱하기 25분의 26 이렇게 돼요.
24, 26.
누가 지워져? 가운데 애들 다 지워지네. 그래서 얘랑 얘가 남네요. 6분의 5 곱하기 25분의 26.
15분 14.
네, 이렇게 하면은 5고요. 2, 3은 6, 13. 그래서 15분의 13 이렇게 나와요. 21이었습니다. 기하분수 맞죠?
예. 어.
2, 2.
식을 너가 적어서 그런 게 맞지.
내거 아닌데?
자, 이거의 약수가 아닌 것은 그랬어요.
그거 무조건 시험지. 아, 괜찮아.
인수분해 2에 6분의 1.
6
6마일 2에 3뿔 1 3마일 3마일 얼마야? 7 3뿔 1
8.
9죠? 1 더하니까 얘는 얼마?
네.
2의 6제곱이 얼마였죠?
2의 6제곱이 64.
4.
64니까 65지?
네.
자, 이거네.
64.
근데 약수가 아닌 것은 그랬네. 그럼 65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저기 3 곱하기 아니구나. 5 곱하기 13이구나. 그러면 5하고 13도 다 저기 약수가 되는 거죠? 그 다음 9 같은 경우에는 3 곱하기 3이니까 3도 약수가 되고요. 3하고 7 곱하기 21도 약수가 되고. 뭔 소리인지 알겠지? 그래서 약수가 아닌 건 누굴까?
3번!
그렇지. 오.
네, 찍었다.
또 찍은 거야?
네. 안 봤는데.
정말.
와.
답을 왜 봐요?
그 저기 성당은 뭐 찍는 거 가르쳐줘야지 저기?
아니요?
아니에요?
여기는 3번이 맞나요?
응?
3번이 의외로 많은 거야.
저희 수업할 땐 4번만 나오지 않아요?
거의 3번이야. 거의 답 3번 하니까 거의 다 막 나와 있어.
제시?
어, 범준이다. 아까까지 롤 들어가져 있던데.
여기서 풀어.
트롤, 트롤 범준이라고 하면서.
범준이.
범준이 판 여기였어?
트롤 범준이라고 하면서 나와 있던데.
오늘 니도 게임했잖아.
어, 어, 알고 있네.
용 1, 2, 3, 4.
나도 같이 게임했지.
잘한다.
어제 제드 갔다가 16kill 했어.
노트 했냐?
뭐?
노트 했냐?
아마?
쌤 노트 하나 안에 남아야 되죠.
그럼요.
아, 개꿀.
그럼요. 노트 펴봐.
없어.
잠깐만.
없을걸? 있나?
봐봐. 롤하고 잤지. 그치. 그럼 숙제를 안 했단 거네? 못한 게 아니라?
아니야, 숙제 했어.
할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노트를 안 했어 너는?
자, 여기도 두 개의 식이 있는데 공통 인수를 갖는데,
디디디디.
네.
근데 여기는 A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인수분해 자체가 안 되겠죠.
네.
그 밑에는 인수분해 되겠죠. 그럼 밑에를 먼저 인수분해를 하세요. 그러면 여기 x 플러스 1 공통 보이죠? 그럼 이걸 치환합시다. x 플러스 1을 a라고 치환합시다. 그러면 이 식은 3a제곱 10a 마팔이야. 이거 인수분해 돼? 1, 3. 그 다음 뭐 4, 2 마, 뿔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마사 3a 뿌리 이렇게 되겠네요. 자, a가 x 플러스 1이었으니까 얘는 x마 3이고 3x 플러스 5 이렇게 되겠죠.
안 보인다.
그러면 이제 뭐야?
저기 가리.
작아서.
이놈이 얘를 인수로 가질 수도 있고요. 누구를? 이것을 인수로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건 모르는 일이야. 그지? 만약에 얘를 인수로 갖는다고 해봅시다. 그럼 여기 뒤에 뭔가가 또 오겠죠? 그 구할 수 있죠? 여기 x니까 여기 3x 돼야 되지. 왜? 이렇게 해야 3x제곱 되고.
네.
여기가 마30이 있는 거 보니까 마3이랑 여기 뭐가 와야 돼? 뿔10이 있어야 마30이 나오겠지. 그럼 이 a값 구할 수 있겠다. 그죠? 이렇게 하면 10x고 이렇게 하면 마9x니까 아 얼마? 1x가 되네. 그러니까 a값이 얼마 나와? 1 이렇게 나옵니다. 오케이? 얘는요 3x 플러스 5야. 그럼 여기 x가 있어야겠고 여기 마이너스 30이 있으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6이 있어야겠죠.
오케이.
그럼 이것도 전개하면 마이너스 18x고 플러스 5x니까 마이너스 13x가 돼가지고요. 여기서는 a가 얼마 나오냐면 마이너스 13 이렇게 나와요. 따라서 상수 a의 모든 값의 합을 구해라. 마이너스 13과 1을 더한 마이너스 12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이 문제 괜찮죠? 왜 괜찮다? 누가 인수가 될지 모릅니다. 누가 공통인수가 될지 몰라요. 그래서 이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해야 되기 때문에 괜찮죠. 몇 분이야?
쌤 이제 1분 남았다고 말해주세요.
13분. 10분 남았네요. 1분에 10배 10분.
아씨.
24번.
23번째만 좀 아, 맞네. 그러지.
나도 치킨이나 뜯어 먹어야지.
남은 게 없을 것 같다.
내가 동생에서 안 남기면 내가 네 다리 갖다가 치킨 만들어 먹어.
네.
응?
잠깐 써서.
서든도 못하잖아.
알지? 누구누구 짝지어야 되는지? 상수항 큰 거랑 제일 작은 거 이 둘이 짝짓는다.
딱 눌렸죠? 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0이 되고요.
싸고
들었구나, 선생님.
승현아 사랑한다.
네.
승현아
<laughs> 예.
승현이 많이 사랑한다 우리 승현이.
네.
갑자기 뜬금고백.
이렇게 돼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3x도 뭐 하자?
아, 이거
치환하자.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14a 플러스 48 이렇게 돼요.
그 이름은 숨겨놔.
네.
저한테 날린 걸로 생각할게요.
어?
예.
MR6, MR8 이렇게 되겠죠?
어.
그럼 a가 x제곱 플러스 3x였으니까 다시 대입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돼요, 안 돼요?
안, 네?
돼요, 안 돼요? 저기서 이제? 더 이상
안 되지 않아요.
안 돼요.
안 되지 않아요?
아우 진짜. 그냥 안 된다고 말해.
뭐라는 거야?
몰라.
아, 합을 구하래. 두 2차식의 합. 얘랑 얘랑 더하래. 정답은 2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14. 이게 정답이죠. 25번. 자, 25번도 이 식을 전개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짝을 지을 수 있는 놈들이 눈에 보이니까.
네. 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y는 10으로 이렇게 짝짓기까지 끝내면 이렇게 되겠어요.
네.
이거 인수분해 또 되죠? x 마이너스 y랑 x 플러스 y로 인수분해가 이렇게 돼요. 이것도 그냥 심심한데 괄호를 한번 쳐볼게요. 그럼 요놈과 요놈이 공통이니까 x 마이너스 y를 공통으로 빼주고 나머지 애들 여기 x 플러스 y가 있네. 여기 플러스 1이 있겠지? 플러스 1은 10 이렇게 하면 돼. 여기서 x 빼기 y가 얼마라고 그랬어? 마이라고 그랬지? 그냥 마이야 마이. 그러면 마이너스 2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10이 되냐 그 소리니까 마오죠, 마오. 따라서 x 플러스 y 더하기 1은 마오가 된다. 그러니까 x 플러스 y는 얼마가 된다? 마 6이 된다. 그지? 어쩌라고? 이제
X, Y.
이걸 구하래요.
네.
연방할래?
네.
더 해버릴까?
그만하죠.
X 마사. Y는?
Y 2.
마이지?
네.
그래야 마이가 나오겠지.
마스터.
두 개 곱하니까
2.
8.
8. 아니면 곱셈 공식 해도 돼요, 이거.
마스터.
2.
영선이 이제 노트를 쓰시고.
자, 시간이 좀 남았는데 6분이나 남았는데? 오, 진도 나와야겠는데?
와, 아니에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6분 동안.
양승현이 노트를 써야 돼요.
그래? 승현이를 위해서?
네.
네.
기현이 웬일이야?
오.
아니, 저도 쉬려고요.
아, 쓰레기.
그래요?
쓰레기, 쓰레기.